두 번째, 발목 가동성 운동을 해볼게요. 반무릎 자세를 만들어 줍니다. 오른쪽 무릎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요. 왼쪽 발 정면을 향하게 해서 앞에 놓습니다. 양손 깍지 껴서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척추 위로 길게 늘려주시고요. 가슴 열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체중을 실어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주세요. 왼쪽 무릎 발끝 넘어가게 해주시고요. 왼쪽 발 뒤꿈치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온 다음 왼쪽 발 45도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왼쪽 무릎 발끝 방향을 향하게 해서 체중을 싣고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줍니다. 마찬가지 왼쪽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